출시된 지 단 5일 만에 가입자 1억 명 돌파. 이 기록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조차 넘지 못했던 속도래요. 여기에 사람들이 몰리고 있다는 것이고 사람들이 모인 곳엔 항상 사업의 기회가 있다는 얘기겠죠. 새로운 기회 눈앞에서 또 놓치시지 않으시길 바래요. SNS가 또 나왔다고? 아, 그거 해봤자 시간만 낭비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저도 처음엔 이런 생각 들었었어요. 하지만 장사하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트렌드를 놓치면 곧 고객을 놓친다는 거예요. 특히 오늘 말씀드릴 이 SNS는 인스타그램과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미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가지신 사장님들이라면 빠르게 확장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요. 오늘은 이 새로운 SNS를 해야만 하는 이유와 어떻게 시작하면 팔로워 0부터 시작해도 파격적인 조회수와 인지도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누적 조회수 12만 1200여 명의 팔로워를 모아본 제 노하우를 모두 알려드릴게요. 특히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께는 꼭 필요한 정보니까 끝까지 들어보시면 스레드에 대해 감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눈치채신 분들도 계신가요? 오늘 말씀드릴 SNS, 이제 갓 1년이 넘은 스레드입니다. 이 스레드를 시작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 지역 키워드 기반 노출이 된다는 점이에요. 내가 글을 작성할 때 본문 안에 지역에 대한 키워드를 넣으면 그 지역과 관련된 사람들에게 내 글이 노출된다는 뜻이에요. 심지어 기존 팔로우가 아니더라도 엄청 잘 노출해줘요. 예를 들어 갈산역이라는 키워드를 넣어서 글을 쓰면
갈산역에서 일하는 사람들, 갈산역에 집인 사람들, 갈산역에 한 번이라도 가봤던 사람들, 갈산역에 친구가 있는 사람들 등등에게
노출되어서 괜히 이 글에 관심이 갈 수밖에 없게끔 스레드 유저들끼리 서로 유대관계를 쉽게 맺을 수 있도록 알고리즘이 세팅되어 있어요. 이건 제가 팔로워 86명 있을 때 작성했던 스레드 글인데요. 이 글에 달린 댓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 갈산동에서 경양식집 하고 있어. 나는 부평시장역 근처인데 갈산역이랑 완전 가깝잖아. 야, 나 완전 집 앞이야. 오픈했나요? 오픈하면 오늘 가볼 생각이에요. 나 곧 부평구 주민 예정인데? 대박, 우리 집 근처잖아. 등등 저를 몰랐던 분들이 이 글을 보고 이렇게 한 곳에 모여 댓글을 200개 이상 남겨주셨어요. 저는 인스타그램 블로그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댓글을 200개 이상 받아본 적은 없었거든요. 지역 기반 마케팅이라고 하면 이미 플레이스 광고, 파워링크 광고 하고 계신 사장님들도 계실 텐데요. 네이버랑 대행사에 광고비를 줘가면서 돈 써가면서 키워드 세팅하는 노력을 해가면서 광고했던 그 노력의 일부를 200자 내외의 글을 적는데 한번 사용해보세요. 무료로 내 글이 고객들에게 노출되고 심지어 고객과 직접 댓글로 소통까지 하면서 고객들과 친해질 수 있어서 빵원으로 할 수 있는 일석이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스레드를 해야만 하는 두 번째 이유! 기존 팔로워와 연결이 쉽다. 인스타그램 채널을 이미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들 많으시죠? 스레드의 장점은 인스타 계정과 연동되어 기존의 팔로워를 모두 데려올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는 모회사 메타에서 만든 새로운 플랫폼이 스레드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새로 시작하더라도 0명이 아니라 내 인스타그램 친구들을 데리고 시작할 수 있어요.
만약 인스타 팔로워가 적다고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레드는 알고리즘이 기존 팔로워나 구독자 우선 개념이 아니라 게시글 본문의 키워드 기반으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처음 진입하는 유저들에게도 공평하게 노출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블로그와 인스타그램은 이미 상위 노출하기 좋은 계정들이 정해져 있고 기존 팔로워들 기반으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SEO를 만족하는 양질의 콘텐츠를 만들어도 한 번에 조회수를 만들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서로 이웃을 추가하고 조떼꿍 반사를 가는 품앗이를 하는 경우도 정말 많았잖아요. 스레드는 인스타에 있는 이미 나를 알고 있는, 나와 친분이 있는 친구들을 데려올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예요. 그리고 또 요즘에는 메타에서 스레드의 유입을 높이기 위해 내가 스레드에 쓴 글을 내 인스타 팔로워의 피드에도 교묘하게 노출을 시켜주기도 한답니다. 인스타나 블로그 세계의 경쟁에서 지친 사장님들 계시다면 스레드 바로 시작해보세요. 완전 신세계가 열릴 거예요. 스레드를 시작해야 되는 세 번째 이유, 텍스트 기반 플랫폼이다. 스레드는 텍스트 기반이기 때문에 사장님들의 브랜드 스토리를 글로 써서 가볍게 자주 공유하기에 최적화된 플랫폼이에요. 다른 SNS는 이미지와 영상 중심이기 때문에 제작 시간이 오래 걸려서 1일 1포하기 정말 어려웠잖아요. 블로그만 해도 글을 써서는 잘 노출이 안 되고 글, 사진, GIF, 요즘에 비디오 클립까지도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스레드는 어차피 애초에 최대 500자까지밖에 쓸 수 없어서 텍스트 몇 줄로 간단히 게시 가능한 플랫폼이에요. 게다가 아직까지는 링크도 직접 걸 수 있어서 스마트플레이스나 외부 블로그 링크, 글을 직접 게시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텍스트로만 소통하면 고객들이 관심 없어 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요즘 너무 많은 영상과 자극적인 숏폼 콘텐츠들에 지친 소비자들은 짧고 진솔한 글을 통해 브랜드와 더 가까워지기를 원하는 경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텍스트는 오히려 좀 편안하고 진솔한 소통을 가능하게 하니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사장님들이 왜 지금 바로 스레드를 시작하셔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어요. 정리를 해보자면, 첫째, 키워드 기반으로 노출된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지역에서 오프라인 장사를 하시는 분들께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고객들을 확보할 수 있다. 둘째, 인스타그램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맨 땅에 헤딩하지 않고 기존 팔로워를 데리고 시작할 수 있다. 셋째, 텍스트 기반의 플랫폼이기 때문에 콘텐츠 만드는데 시간이나 공을 오래 들여야 되는 것이 아니라 단시간에 자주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팔로워가 1111명이 된 기념으로 밀키트 할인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그 이벤트를 통해서만 나온 매출이 5일간 68만 원이었어요. 글 한 개로 만든 성과치고는 너무 효율이 좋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50대 사장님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 숏폼이 워낙 대세이다 보니까 이 사장님들이 영상을 만드는 게 쉽지는 않으실 텐데 라는 생각이 항상 들어서 어떻게 하면 더 쉽게 콘텐츠를 만드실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스레드는 글만 진정성 있게 작성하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연세가 있으신 사장님들도 쉽게 적응하고 단기간에 이 매출에 직접적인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꼭 똑사장 채널에서 다루고 싶었어요. 저는 요즘 저 스레드 보고 왔어요 라고 말하시는 고객님들이 매일 조금씩 늘고 있어서 더 부지런히 글을 쓰고 있어요. 관리해야 할 SNS가 너무 많다고 부담스러워 하시기만 하지 마시고 글 하나에 고객 한 팀 들어온다 라는 희망적인 마음으로 한번 시작해 보시길 권장드릴게요. 이 영상 보고 바로 꺼버리지 마시고 지금 잠깐 멈추고 스레드 깔고 오시기 약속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장사 매출을 높이기 위해 스레드에서 어떤 글을 작성하면 좋을지 글 소재와 템플릿을 소개해 드릴게요. 똑똑하게 장사하는 방법을 받아보고 싶으신 사장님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